피터 형님 미자 똑바로 적어요. 그러면 안 나와요. 아까는 됐는데. 됩니다. 에이치아이. 한글로 에이치아이가 아니라 영어로 에이치아이. 또는 미자. 네네, 맞습니다. <laughs> 제가 뭐 이렇게 커스텀 이거는 설정이 다 잘, 잘 됐는데 타이머에서 제 것이 설정을 미자는 못 말리라고 한글로 적어놓은 게 없어서 제 채널이 올라오긴 하는데 그게 안 올라와요. 그런데 어, 피터 회원님이 나이트봇 설정 방법에서 이게 있어서 그거 보면 이거를 딱 오른쪽 마우스 클릭하면 한글로도 나오기 때문에 대충 이해는 돼요. 네, 나이트봇 설정할 때는 커스텀은 손님, 타이머는 내 거 설정 이래서 알고 나면 예, 쉬운 것 같아요. 여기 어디냐면 써니티비님 여기 경주하고 예, 경주에서 여기 어, 저쪽에 바닷가 동해 쪽으로 넘어가는 길이에요. 여 소나무가 한 그루에 일억도 넘어요. 예, 뭐 팔긴 않지만 가치로 봐서는 일억도 넘는 것 같습니다. 이 소나무가요. 멋지죠? 여기 제 농막이에요. 제 농막에서 보이는 소나무예요. 예, 이 여기다가 그래서 노후에 집을 짓든지, 예, 그런데 바람 많이 불고 해서 도시에 살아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주말 농장만 하고. 퀴일트 부인님 반갑습니다. 퀴일트 부인님. 예, 감포 가는 길은 아니고 여기는 관성, 양남 가는 길이에요. 양남 가는 길이에요. 양남. 경주 마우나에서 마우나 오션 여기 저 리조트가 있거든요. 경주 마우나 오션 리조트에서 관성해수욕장이라고 가는 길입니다. 여기가 이 소나무가 완전히 명품이에요. 써니티비님 멋지죠? 우리 코로나 없어지면 유친끼리 한번 나중에 합동방송 한번 해요. <laughs> 마음이 부자예요. <laughs> 마음이. 코로나가 좀 가고 나면 우리 이렇게 여럿이 이렇게 유친끼리 이렇게 한 번씩 보고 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인생을 살면서 사람 간의 관계잖아요. 정말 어, 내 마음을 털어놓을 수 있는 음, 친구가 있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지금 우리는 코로나 시대에 이렇게 유친끼리 서로 실방에 서로 가주고 친구 맺고 이런 것들이 결국 유튜브 아닌가요? 우리가 뭐 천 명을 만들어서 그리고 뭔가 사람이 목표를 갖고 가야 빨리 갈 수 있잖아요. 목표를 갖고 가니까 밤에 잠을 안 자고 하는 거잖아요. 목표가 없으면 누가 댓글을 달며 누가 실방에 오겠습니까? 예, 선배님들 앞에서 주름 잡고 있네. 번데기 앞에서 주름 잡아요. 네, 제가 오십구 분이기 때문에 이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오늘 오신 분들 제가 출석을 한번 불러볼게요. 오늘 마지막으로 예, 링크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소장금님, 짜투리 여행가님, 두건복댕이님, 최홍주티비님, 네, 러워 유튜브님, 지리산 또라이님, 예, 이름이 좀 특이하세요. 지리산 또라이, 미자는 못 말려고 갔습니다. 인트로김, 순초롱티비님, 모모티비님, 메아리정님, 경아힐링여행님, 현담사주님, 지선혜님, 임데일리티비님, 유에스에이 한국님, 성상진님, 효니의 다육세상님, 팔봉쌤, 써니티비님, 정선달 오네가님, 황칠이님, 피터헤어님, 힐링제천님, 미나티비님, 예, 저 실방 때 어김없이 오시는 춘천약초님, 약초 캐시다 쫓아오셨어요. 약초 빨리 가서 더 마무리해 주세요. 예, 오늘 오신, 예, 이 거의 삼십 분 이상 오셨어요. 오늘 오신 분한테 감사드리고요. 열한 분 남아 계시는데, 네, 오늘 지금 날씨가 이쪽에는 좀 비가 올, 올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다 지금처럼 이렇게 환절기, 이렇게 계절이 바뀔 때 건강 유의하시고, 나중, 예, 실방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각자 제가 아직은 어떤 분 실방을 언-, 언제 하는지라든가, 어, 이렇게 놓칠 수가 있지만, 네, 아직은 제가 감을 못 잡아서 그런다 생각하시고 너그러이 용서 바랍니다. 그 저한테 댓글 남기신, 남기신 분들은 어김없이 손 안 풀리도록 관리하겠습니다. 오늘 감사합니다. 예, 문 닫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농막에서 촬영했습니다. 네, 안녕히 가세요. 감사합니다.